네, 안녕하세요, 미노자입니다. 오늘은 그 마제소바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굴소스, 진간장, 다진 마늘, 설탕, 미림, 네, 파, 다진 고기, 네, 우동면입니다. 일단은 우동면을 삶아야 되니까 물을 넣고 냄비에 물을 끓여주세요. 다진 고기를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시고 마늘 한 스푼 볶아주세요. 네, 이걸 잘 볶아주세요. 네, 이제 여기에 돼지고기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시고 이렇게 물이 생기는데 물은 제거해주세요. 네, 여기에 굴소스 여섯 스푼, 진간장 여섯 스푼, 미림 네 스푼 넣어주세요. 이거는 고기가 한 육백 그램 기준입니다. 네, 이렇게 넣고 잘 볶아주세요. 네, 일단 고기가 볶아지는 동안 일단 그 위에 올라갈 고명을 만들 건데 이 흰색 파 부분이랑 초록색 파 부분을 나눠주세요. 네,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이제 고기를 노릇노릇하게 잘 볶아주세요. 네, 여기에 고춧가루 두 스푼이랑 설탕 두 스푼 넣어주세요. 네, 이걸 잘 넣고 볶아주세요. 네, 고기가 어느 정도 잘 볶아졌으면 여기에 물 이백 그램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네, 이게 어느 정도 수분이 날라갔으면 빼주세요. 네, 이 후라이팬에 이 물을 여기 넣어서 우동면을 삶아주세요. 거기에 간장 한 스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간장 한 스푼 넣어줬습니다. 물이 끓으면 우동면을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고명으로 올릴 노른자를 흰자랑 노른자를 분리해주세요. 네, 이렇게 끓으면 우동면을 넣어주세요. 이 김도 고명에 올려야 되니까 얇게 얇게 잘라주세요. 네, 우동면이 잘 익었습니다. 이제 이거를 찬물에 씻어주세요. 네, 이렇게 찬물로 씻은 우동면에 이 계란이랑 파랑 이 김이랑 고기 고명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진 마늘도 고명 위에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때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노른자가 터지고 있어서 조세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세 섞어서 한번 먹어보세요.
네.
네, 조세 먹어보세요.
네.
네, 맛이 어떤가요?
음, 음, 맛있다.
네, 맛있나요?
음, 음, 맛있어요.
네, 여러분들도 이거 맛있으니까 한번 꼭 해 드셔보세요.
음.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